안녕하세요. 행복한 꿈쓰기 여행가 위드리밍입니다. 오늘도 진짜 좋아하는 일을 찾아 유튜브를 표류하고 계신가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은 뭘까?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잘하는 일이 맞을까? 지금 나는 행복한가? 제가 지금까지 십오 년간 소비재 마케터와 플랫폼 기획자로 일해오며 늘 들었던 생각이에요. 꾸준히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을 찾아오며 세 번의 이직을 했고 지금은 꿈과 나의 교집합을 만나는 꿈쓰기 모임을 운영하고 있어요. 인생엔 덕질이 필요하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일상으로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다면? 저는 십팔 개월 아기와 캠핑 가기가 꿈이자 버킷리스트였어요. 지난주 첫 번째 캠핑을 다녀왔고 오늘이 그 두 번째 캠핑입니다. 갑자기 버킷리스트를 왜 이야기하냐고요? 저는 작년 초 둘째 아이를 낳고 휴직을 한 워킹맘입니다. 그때부터 경제적 자립을 이루고 싶어 돈 공부를 시작하며 버킷리스트를 쓰고 꾸준히 실행해오면서 저와 제 가족은 버킷리스트를 이루며 행복에 가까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 변화의 시작은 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멀쩡했던 중견기업 아이티 서비스 기획과장을 버리고 스타트업으로 이직을 했습니다. 변화하려면 시간, 공간, 사람을 바꿔라라는 말처럼 저는 그 시기에 이직과 이사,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한꺼번에 바뀌며 새로운 세상에 눈뜨게 되었습니다. 특히 스타트업 아이덴티티를 가진 사람의 변화는 제 가치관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고 그 덕분에 경제적 자립이라는 목표를 세우며 그때부터 앉은 자리를 바꿔 새로운 관점으로 세상을 보고 글을 쓰며 브런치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 후 성장이 빨라진 지점은 블로그 글쓰기를 하며 나의 생각과 꿈, 버킷리스트에 대한 글쓰기와 시각화를 한 시기예요. 늘 내가 잘하는 일은 뭘까? 좋아하는 일은 뭘까? 일하면서 답을 내리지 못했어요. 그러다 문득 경제적 자립을 위해 내가 잘하는 것들을 제대로 한번 파보자 라는 생각으로 자기계발서에 나오는 모든 성공에 관한 요소들을 삶의 전반을 돌아보며 하나하나 제 기준으로 정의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제가 알고 있는 것과 모르는 것들이 분명해지며 인생의 선택이 쉬워짐을 경험합니다.
제가 목표했던 방향과 다른 관성적 행동들을 스스로 인지해서 개선 포인트를 찾아가며 새로운 선택과 실행을 하며 꿈에 다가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기록들을 블로그에 모두 공개했어요. 그동안에는 꿈과 저의 교집합을 찾아가는 과정을 혼자만의 글로 숨겨뒀다면 그때부터는 기록들을 숨기지 않았어요. 그러자 자연스레 꿈 선언이 되었고 저를 아는 지인과 이웃들과의 약속이 되어 더 많은 실행과 성공 경험을 얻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우리들의 행복한 꿈 여행이라는 우행꿈 글쓰기 모임을 운영하고 있어요. 자신의 행복을 위해 꿈을 쓰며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의 교집합을 천직이라고 정의하고 그 천직을 찾아 꿈과 나의 괴리를 깨닫고 채워나가는 실행을 하며 덕업일치를 이루는 삶을 꿈꾸는 글쓰기 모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계발서를 읽으며 인생의 성공을 꿈꿉니다. 그런데 사실 자기계발은 마인드셋 같지만 사-, 실행의 영역이에요. 내가 알고 있는 나에 대해서 의심해 본 적 있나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내가 제일 잘한다고 자부해요. 하지만 사실 그건 착각일 수 있어요. 오랜 기간 자기계발서를 읽고 실행해오며 나의 오래된 고정, 고정관념과 행동 패턴을 바꾸기라는 너무 어렵고 힘든 일이란 걸 깨달았어요. 모든 직장인은 퇴사 후 일 인 기업가 혹은 전업 투자자가 됩니다. 세상에 사업과 투자의 방법론을 배우는 프로그램은 많지만 그중 내게 무엇이 맞는지 알려주는 프로그램은 없었어요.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줄 꿈보험과 성장 동력은 모두 내 안에 있어요. 내가 직접 찾은 꿈은 절대 흔들리지 않을 내적 동기를 주어 그 일을 지속할 수 있는 성장 동력이 됩니다. 나의 생각과 꿈을 시각화하는 우행꿈 브랜딩을 신-, 실천하며 내가 죽을 때까지 하고 싶은 일이자 나의 사명을 실천하는 천직을 스스로 찾아나갈 수 있어요. 우리들의 행복한 꿈 브랜딩. 이 책은 단순히 읽고 끝내기가 아니라 실천하기 위해, 그리고 제가 그동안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에 교집합을 찾아가며 실행해온 과정을 기록하고 인생의 성공과 행복을 위해 삶의 전반과 나의 생각, 꿈을 정의하기 위한 주제와 질문을 던지면서 스스로 답변을 해볼 수 있는 실천서입니다. 이 책은 더 이상 외부의 강의와 시스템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메타인지력과 선택 경험을 늘려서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업으로 삼아 경제적 자립을 돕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단순히 읽고 끝나는 인풋 독서가 아닌 이 책에서 제시하는 질문과 방법론으로 글쓰기와 시각화, 그리고 실행하는 그 모든 것들을 기록하며 기록의 스토리로 셀프 브랜딩을 할 수 있는 실천서입니다.
혹시 지금 운영하는 에스엔에스가 없다면 이 책을 폄과 동시에 하나 만드시고 바로 실천하시길 추천합니다. 나의 꿈과 삶의 교집합으로 덕업일치를 이루며 앞으로 행복하게 살아갈 답을 스스로 찾으시길 기대합니다. 내 삶에 행복의 가루를 뿌려보세요. 인생에서 흔들리는 순간 꿈을 떠올리면 행복해집니다. 기록을 통한 시각화로 현재의 문제 상황을 객관적으로 깨닫고 그 다음의 단계의 목표를 스스로 찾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행꿈의 목적이에요. 나의 모든 기록이 내 인생 자체를 브랜딩하는 마케팅이자 홍보이고 미디어가 됩니다. 우리 꿈의 기록을 통해 우리 인생 자체를 브랜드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바로 나의 꿈을 쓰는 글쓰기를 시작해보세요. 글을 쓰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지는 경험을 느끼실 수 있어요. 누구나 나의 일상으로 인플루언서가 될 수 있어요. 우리의 꿈을 이뤄가기 위한 브랜딩 실천서, 우리들의 행복한 꿈여행 우행꿈 콘텐츠를 이제 시작해 볼게요. 오늘도 우리 행복한 꿈 꿔요. 감사합니다.